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네, 오늘도 좀 자고 일어나니까 시원하게 빠졌습니다. 시원하게 빠졌는데, 예, 전에 방송에서도 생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이미 예상을 했지만, 예, 조정이 임박했다고, 그리고 과매수 국면에서 좀 빠졌는데, 예, 안전벨트 꽉 매고 멘탈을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언제나 하락은 저도 한 20년 넘게 투자했지만 하락은 그렇게 기분 좋지 않아요. 기분 좋지 않고 뭐, 예, 한 1. 몇 프로입니까? 1.6% 하락했네요. 1.6% 하락했고, 외국인이랑 기관 동반 매도 했고, 역시나 예, 계속 더 가기는 조금 버거워 보입니다. 예, 그리고 또 내일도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 예, 이럴 때 멘탈 관리 잘해야 됩니다. 그냥 뭐 쭉쭉 떨어진다고 그냥 손절매 하지 말고 추가 매수로 대응해야죠. 추가 매수로. 예, 지금은 계속 상승 중에 있는 조정으로 봐야 되니까, 예. 지금 요거는 이제 피보나치 조정대를, 예, 이제 상승 5파동을 기준으로 해서 해봤는데 2470까지도, 예, 좀 조정 깊게 나오면 올 수 있거든요. 한 300포인트 되는데 한 10% 정도 뭐, 예, 안 당해 보신 분들은 좀 패닉이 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좀 얘기 드렸듯이, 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RSI 50 정도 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사 들어가야 됩니다. 예, 지금 상승 국면, 상승 5파까지 만들어지면, 예, 조정 3파 나오고 다시 상승 쪽으로 갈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지금 뭐 상황이 그렇게, 예, 항상 뭐 좋은 얘기 나오면은 떨어지고 나쁜 얘기 나오면 올라가죠. 주식이라는 게. 지금도 뭐 미국 부양책의 꽤 많은 걸로 통과됐다고 들었는데 뭐 뉴스에 휘둘리지 마세요. 뉴스에서 좋은 얘기 나오니까 이제 이렇게 하락하죠. 예. 계속 잘 버티다가 부양책 나온다는 얘기들 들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예? 외국인 기관 동반 매도 며칠째 매도했죠. 예, 여기서 조금 현금화 한 것 같아요. 외국인이랑 기관들 현금화 한 것 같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 12월 달 배당이죠. 배당. 뭐 이 배당 주는 기준일이 따로 있다는 게 좀 뭐 마음에 안 드는 시스템이긴 한데, 요날 12월 28일, 31일 날은 장이 안 열리고, 그래서 30일까지 명부의 배당 기준일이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하루 이틀 28일까지 매수를 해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으려면 28일까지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제 생각에는 삼성전자 요번에 특별 배당 얘기도 있고 그래서 뭐 좀 조정받을 때 일부 삼성전자 뭐 우선주 정도는 좀 조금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내일 모레 금요일이 변동성이 또 커진다 그랬죠. 25일, 28일 양일에 걸쳐서 삼성전자 우선주 뭐 장기로 보시는 분들 들어가서 배당도 받고, 뭐 물론 29일 날 배당락이 생기겠죠. 생기겠지만 그래도 또 배당락 생기면 또 사고, 그렇게 해서 모아가시는 전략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 역시 뭐 변동성 지수 지금 23점 이상 올라갔네요. 23.4. 30 이상 올라가면은, 30 이상 올라가면 그때 좀 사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럼 봅시다. 지금 빅스 지수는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볼게요. 빅스 지수가 20, 요거는 저 나스닥 다우 25.16까지 변동성 지수 올라갔네요. 빅스 지수는 올라갔고, 비코스피도 한 22.5, 22.85까지 올라갔네요. 그리고 이제 매매를 치니까 제 수익률은 역시 변동성이 크게 올라가서 오늘 또 평가 수익은 좀 많이 떨어졌네요. 떨어졌고, 전략 시뮬레이터 상에서는 뭐 좋은 위치에 있긴 한데 배당락 생각해서 360.75면은 예, 요 고점, 이 고점 아래로 내려가서 지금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는 상황이 아닙니다. 예, 이번 주 내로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해야, 뭐 내일이나 모레 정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우리 아들 계좌도 역시나, 아들 계좌는 뭐 요 360.75가 요쪽 부분에 있네요. 그러면 아들 계좌는 좀 훨씬 좀 나은 포지션에 있는 상태네요. 제 포지션이 지금 제 포지션보다 아들 포지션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런 상태고, 전에 처음에 그 매도, 옵션 매도를 들어가기 위해서 뭐 좀 단타 매매한 것들 손실 난 게 지금 이제 뭐 복구가 돼서 뭐 1600 이상으로 추정 자산이 올라왔죠. 예. 두 달 걸리네요, 여기까지 만드는데. 아무튼 뭐 오늘 역시 시총 상위 10위까지 변화 없고요. 특징적인 거는 코스닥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11위까지 올라왔네요. LG생활건강, 기아차 밀리고 삼성물산이 지금 13위로 올라왔습니다. 예, 삼성물산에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뉴스로 매매 안 하니까. 하여튼 시총 11호권으로 뭐가 올라오면은 그 추가 매수를 뭐 어느 종목이 됐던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지금 돈이 없긴 한데 뭐 월급 받은 거랑 해서 조금 만들어서 추가 투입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12월 말에 제가 보기에는 좀 좋은 타이밍 같아서, 예, 배당 기준일, 배당락, 그다음에 배당을 하려면 꼭 가지고 4일 28일까지는 사시면 되거든요. 지금 이제 조정이 아주 시기적절하게 와주니까 타이밍 좋아 보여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예, 다음에 또 말씀드릴 거 있으면은 동영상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